안녕하세요. 안녕사주명리의 현묘입니다. 오늘은 2024년 갑진년 경신일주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신일주 기본 성향입니다. 경신일주는 양금으로만 이루어진 일주로 명예와 의리를 중시하고 자신감이 충만한 사람이 많습니다. 경신일주의 독보적인 특징은 아주 탄탄한 자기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행 중에서 가장 단단하고 강한 기운인 금이 하늘과 땅에 굳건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 않는 자기 완결성, 초지일관, 자기 존재에 대한 확신이 강한 사람이 많습니다. 오행금은 결실과 관련이 있기에 경신일주는 경쟁심과 승부욕도 아주 강합니다. 경쟁의 상황이 조성되었을 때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게 되며 조직 안에 속해 있을 때는 강한 카리스마와 통솔력을 발휘해 조직을 높은 곳으로 이끌어갑니다. 경신일주는 신념이 강하기 때문에 겉으로 선명하게 그 특징이 드러나는데요. 강직함, 솔직담백, 배짱, 욱하는 성질과 같은 단어들이 경신일주의 특성을 잘 드러냅니다. 직업적으로 예체능이나 강한 카리스마를 발휘하는 군인, 경찰, 사법에 어울립니다. 경신일주 같은 힘이 강하고 개성이 독특한 일주들은 유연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만큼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을 배려하고 자신을 낮추는 미덕을 겸비한다면 자신의 강한 기운을 지혜롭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십신으로 보는 갑진년 경신일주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신으로 한 해의 운을 추론한다는 것은 일간을 기준으로 일간과 그에 해당하는 간지와의 관계를 살피는 것을 뜻합니다. 경신일주의 일간은 경금이기 때문에 이 경금을 기준으로 갑진의 갑목 그리고 진토와의 관계를 따집니다. 먼저 경금을 기준으로 갑목은 편재가 됩니다. 편재는 매우 활발한 사회적 활동과 네트워크를 의미합니다. 또는 전체를 조망하는 능력, 기획력, 그리고 한꺼번에 큰 재물을 획득할 수 있는 기운 혹은 봉사심을 의미합니다. 경신일주에게 편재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기운입니다. 일간이 강한 상황에서는 재성의 기운이 큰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경신일주는 갑진년에 기본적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삶의 조건이 갖춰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편재 자체가 큰 재물의 힘을 의미하기 때문에 재물의 획득과 성장에 있어 아주 기대할 만한 한 해를 보낼 수 있다고 봅니다. 또한 사회 경제적 네트워크도 공고해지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편재는 넓은 활동 반경을 의미합니다. 경신일주의 경우 힘을 쓸수록 더욱 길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꾸준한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운을 틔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경금을 기준으로 진토는 편인이 됩니다. 편인은 예민성, 집중력, 게으름, 변덕, 철학적 탐닉, 끼의 발산을 의미합니다. 편인의 편향된 기운은 일간의 입장에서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경신일주의 경우 기본적으로 진토의 기운이 불필요합니다. 일주에 이미 충분하게 금의 기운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갑진의 진토는 그냥 진토가 아니라 갑목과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 진토입니다. 따라서 진토가 가지는 부정성이 사라지고요. 긍정성만 오롯이 남게 됩니다. 즉 경신일주는 갑진년의 원만한 사회생활과 폭넓은 대인관계, 평소에 갖추지 못했던 세상을 조망하는 힘을 가지게 되는데 진토의 협력으로 더욱 크게 이러한 능력들이 빛이 날 것입니다. 편인의 부정성을 생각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편재의 긍정성을 가슴에 품고 한 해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신강신약으로 보는 갑진년 경신일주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신강한 경신일주입니다. 경금의 주변에 오행 토금이 많은 경우입니다. 경신일주는 일주 자체의 비겁의 기운을 안고 있기 때문에 신강할 확률이 높은 일주입니다. 비겁을 일지에 갖춘 일주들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더해 일간의 주위에 토기운과 금기운이 많아 신강한 상황이라면 갑진년은 아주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신강한 경신이 가지는 과도한 토금의 기운은 시야를 좁게 만들고 사회생활에 큰 지장을 줍니다. 자기 주체성의 지나친 강화로 인해 사회적으로 고립을 야기할 수 있으며 자기 자신의 주관을 절대로 굽히지 않기 때문에 대인관계에서 마찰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스로는 즐거울지 모르겠지만 주변 사람들이 피곤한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런 신강한 경신일주에게 운으로 오는 갑진의 기운, 특히 천간에 강하게 뜬 갑목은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강한 금기운이 갑목을 만나 드디어 그 쓰임을 얻게 되니 두말할 나위 없이 좋은 상황이 조성되는 것입니다. 계묘년에 이뤘던 과정이 갑진년에는 결실로 돌아오고 계묘년에 준비했던 것들이 재물로 환원되어 행복하고 바쁜 재밌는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을 찾게 되며 일의 과정에서 신나고 즐겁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성과를 증명해내는 한 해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신약한 경신일주입니다. 경금의 주변에 오행, 수, 목, 화가 많은 사주죠. 경신일주는 일주 자체의 비겁의 기운을 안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신강할 확률이 높은 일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약하다면 사주에 수기운이 많거나 목화의 기운이 아주 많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사주 구성에서는 일지의 신금이 용신이 되는데 용신을 자신의 발밑인 일지에 깔고 있기 때문에 신약한 경신일주들은 남들보다 단연 유리한 조건에서 살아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힘든 여건에서도 본인 특유의 뚝심과 강인한 의지로 성취를 스스로 달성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야무지고 딱 부러지게 행동하기 때문에 어딜 가서나 칭찬을 받고 일을 잘한다는 소리를 듣는 경우도 많습니다. 경신일주의 경우 자기 자신의 강인한 주체성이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 신약한 경신일주의 경우는 이 강인하고 건강한 주체성으로 인해서 성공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힘든 여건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믿는 주체성과 똑부러진 일처리로 조명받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신약한 경신일주분들은 아마 힘든 임인년 한 해를 보내셨을 것입니다. 말썽과 부침이 많았을 것인데 그로 인한 결과들을 감당해내기가 힘들었을 것이죠. 워낙 변동이 큰 한 해였을 것이고 그 변화를 감당하는 것에 이미 몸과 마음이 지쳤을 것으로 봅니다. 이런 상황에서 2023년 계묘년은 안정과 수습의 의미가 강합니다. 경신일주의 경우 계묘년은 안정을 위한 복구의 단계로서 일도 많아지고 몸과 마음이 묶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것입니다. 바쁜 한 해를 보내셨지만 그 과정에서 많이 성장하셨을 것입니다. 임인년, 계묘년을 거쳐서 이제 갑진년이 되었습니다. 갑진년이 되면 쓰임이 더욱 많아지고 바빠집니다. 본격적으로 성취를 달성해내야 하는 일이 펼쳐지는데 좋은 것은 마음이 안정되고 조력자의 등장으로 원만하게 자신의 성취를 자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이 많고 바쁜데 마음이 편안하고 조력자까지 등장하니 더욱 기쁘고 즐겁게 한 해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바쁜 와중에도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활동, 주변을 돌아보는 활동에 관심을 가진다면 훨씬 넉넉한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주의해야 하는 갑진년 경신일주 사주 구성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진년에는 무토가 기륭의 핵심입니다. 갑목의 힘이 무토를 제압하기 때문에 사주에서 무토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경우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경신일주의 경우 다른 일주와 다르게 특별히 주의할 필요가 없는 일주입니다. 왜냐하면 사주에 무토가 떠 있으며 그 무토가 갑목에 의해 제압당한다고 하더라도 일주의 강한 힘으로 능히 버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토가 없어도 일지의 신금으로 버틸 수 있으니 굳이 무토의 제어로 인한 부정성을 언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모로보다 경신일주의 갑진년은 아름다우니 걱정 없이 멋있게 한 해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기대해 볼 만한 갑진년 경신일주 사주 구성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신일주의 사주에서 토기운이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라면, 특히 천간에 무토가 많아서 문제가 된다면 갑진년은 매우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무토가 제압당하기 때문입니다.
경신일주의 무토가 강한 사주의 구성은 무토의 존재로 인해 활동성이 제어당하고 부모님, 특히 어머니입니다. 에게 의존하여 스스로의 가치를 빛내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사회생활을 하지 않고 집에만 머물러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갑진년이 되면 이 모든 굴레에서 벗어나 비로소 사회적인 활동을 재개할 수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이성 인연이 있으며 취업에도 아주 길하게 작용합니다. 올해만큼은 집을 벗어나 사회적인 활동을 하는 해로 삼고 적극적으로 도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갑진년 경신일주 희망의 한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신일주는 갑진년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60년 만에 한번 돌아오는 기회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만큼 경금은 일지에 신금을 둔 강한 경금인 경신일주는 갑목을, 갑진을 사랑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갑진년은 의미 있는 한 해로 만드셔야 합니다. 그간 별로왔던 일에 도전하시고요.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에 반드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갑진년이 아니라면 언제 도전하고 언제 성취를 향해 나아가시겠습니까? 갑진처럼 아름답고 조화로운 편재의 기운은 아무 때나 오는 것이 아닙니다. 힘내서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원하는 것을 꼭 손에 쥐십시오. 이상 경신일주의 갑진년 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좋은 일이 있든 나쁜 일이 있든 우리는 살아가야 하며 행복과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가득 채워 넣어야 합니다. 내년의 기운에 대해 이해한다고 해서 갑자기 로또에 당첨되거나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불행을 완전히 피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하지만 내년의 기운을 미리 살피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스스로의 마음을 다잡고 긍정으로 내년을 대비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이 더욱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더욱 여유롭고 태연하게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진취적이고 굳건한 힘을 자랑하는 갑진의 기운이 우리 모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봄날의 느티나무처럼 멋있고 당당하게 갑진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2024년 갑진년 한 해 부디 원하는 꿈 이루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